완성, 완성.
요계인.
만약 저의 텔레파시가 들린다면 오른손을 들어주세요. 이제 제가 보이신다면 아까 든 오른손으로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제발 좀 한 번만. 흔히 잡채는 손이 많이 가는 음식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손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나마스테. 농담. 사실 손은 두 개만 있으면 됩니다. 요리할 손, 그리고 우리 지구인들 잡아줄 손. 오빠의 손 잡아야지. 농담.
요리하는 외계인 요계인.
먼저 당면을 쉽게 불릴 미지근한 물 나와라 얍. 당면 나와라 얍. 성인 남자 손으로 한 움큼이면 약 이백 그램 정도가 됩니다. 삼십 분간 물에 불려주면 어, 저녁을 걸렀으니까 조금만 더 넣어서 남으면 반찬하게 조금만 더 넣어. 당면 사백 그램 레시피입니다. 잡채 만들 재료 나와라 얍. 시금치, 팽이버섯, 느타리버섯, 당근, 양파, 잡채용 고기 이백 그램입니다. 먼저 당근을 손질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양파 손질. 버섯은 특별히 두 개를 한 번에 얍. 시금치는 쓴맛이 나는 뿌리를 잘라주고 살짝 데치기 위해 냄비보다 편한 것 나와라 얍. 전기포트입니다. 체에 받친 시금치를 볼에 넣고 뜨거운 물에 일 분 정도 담급니다. 찬물에 헹군 뒤 물기를 세게 꼭 세게 꼭 짜면 아이고 새고가 됐네. 우리 지구인들 오빠 힘세지. 농담. 다진 마늘 두 스푼 삐꽁, 물엿 두 스푼 삐꽁, 간장 네 스푼 삐꽁, 고추장 한 스푼 삐꽁, 불닭소스 나와라 얍. 취향껏 넣어주세요. 저는 세 스푼 양을 넣었습니다. 설탕 한 스푼, 후추 톡톡하고 잘 섞어줍니다. 물 오백 밀리리터를 붓고 양념을 넣어서 잘 풀어준 뒤 물아 끓어라 얍. 끓는 물에 불린 당면을 넣습니다. 눌러붙지 않게 한 번씩 저어주면서 졸입니다. 그 사이 나머지를 볶습니다. 먼저 잡채용 고기 들어가라 삐꽁, 당근 들어가라 삐꽁, 양파 들어가라 삐꽁. 단단한 재료들이 거의 익을 때쯤 버섯 들어가라 삐꼬롱. 시금치는 색깔 유지를 위해 함께 볶지 않고 마지막에 넣을 겁니다. 졸인 당면에 볶은 재료를 넣고 시금치도 넣고 함께 볶아주다가 잘 섞습니다. 참기름 한 큰술, 통깨 한 큰술 넣으면 완성. 오, 와이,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데 이거? 일단 섭취를 좀 하겠습니다.
사실 중간에 불닭소스 한 숟가락 더 넣긴 했는데 그래도 아주 맛있답니다. 맵지 않아요. 어차피 나는 강한 외계인이니까요. Strong alien. 아이닝. 안 맵게 하는 초능력 나와라 얍. 대한지구인들 최고. 벌써 얼마 안 남았는데 이거를 맛있게 먹으려면 유레카! 불잡채밥. 어, I am 매운 개인. 끝.